Welcome to GSL.
주고받는 대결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누가 이길지 모르겠네요. 송현덕 선수의 경기 운영, 하재상 선수 흔들에 성공하고 승리를 따냈습니다. 세트스코어 2대1. 분위기는 전체적으로 지금 송현덕 선수 쪽으로 쏠렸습니다. 거의 두 번째 경기도 송현덕 선수 다 잡았던 경기 아닙니까?
불리했던 거를 역전할 수 있는 송현덕 선수의 능력을 보여줬기 때문에 4세트도 송현덕 선수가 좋아 보입니다.
예.
네.
그렇죠. 저 해외에서 활약하다 돌아온 송현덕 선수. 이번 시즌 분위기가 상당히 좋은데요.
그러니까 전반적인 분위기가 송현덕 선수에게 많이 쏠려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또 한 번 더 말리게 되면 정말 하재상 선수 아무것도 못하고 질 수 있거든요.
네.
이럴 때일수록 my pace 유지해야 됩니다.
그렇죠. 터미네이터의 그 힘을 발휘할 때가 됐습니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4세트 대결 가겠습니다. 네 번째 대결 바니연구소죠. 일꾼 하나 나갔습니다. 하재상 선수입니다.
Jin Air Green Wings Terminator,
끌려가기보다는 준비해온 대로 하는 거예요. 일꾼 하나 내려보내잖아요. 빠르게 시작하자마자 내보냈어요.
My way죠.
예, my way가 답이다라고 마스터 황 해설위원이 좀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내려가고 있어요. 파란색은 송현덕 선수.
Liquid Hero.
예. 야, 송현덕 선수가 이번 경기에서 하재상 선수의 이 움직임을 좀 막아내고 승리를 따낼 수 있을지.
네, 원래 이런 전진관문 플레이를 송현덕 선수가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 빌드가 하재상 선수가 전진관문해서 올인이 아니라 투광전사만 찍어주면서 압박을 하고 탐사정을 줄여주면서 하는 플레이잖아요.
예.
이거를 같은 팀에 있는 최용화 선수가 김도우 선수한테 당했었던 빌드거든요.
그렇죠.
아마 예상을 하고 있을 것 같아요.
어?
예.
송현덕 빨라요, 관문.
오!
관문
관문을 먼저 올리는데요?
게다가 입구에 지었어요?
12관문.
예.
그러니까 입구에 지은 건 그거예요. 그러니까 상대가 전진 건물을 할 확률이 좀 있어서 본진으로 만약에 탐사정이 숨어 들어오려고 한다면 그걸 수정탑으로 파버립니다.
야. 그렇죠.
아니라면 어차피 타이밍 빠르니까 내가 성공을 할 수도 있고, 어쨌거나 송현덕 선수도 상대 빈틈 노리네요.
예, 하나 지금 던졌죠?
융화소 빨라요.
하재상 선수의 이 생각을 좀 어느 정도 좀 예측한 그런 움직임.
과연?
이거 송현덕 선수가 이거 선 광전사를 찍어줄 수도 있거든요.
예.
이 선수가 그런 플레이를 좋아하더라고요. 인공제어소를 지어주기 전에 광전사 한 마리를 찍어서 정찰용으로 보내는, 하지만 안 했습니다.
네. 안 찍고 바로 인공제어소 올렸습니다.
네.
근데 이게
광전사를, 근데 찍었네요.
어?
<laughs>
네, 찍어요. 이게 그러니까 송현덕 선수도
예?
이거 하재상 선수의 귀에 도청장치 있나요?
정찰 갑니다.
야,
정찰.
하재상 귀에
이거!
야, 정찰
도청장치 있어요.
자, 송현덕!
가요. 정찰.
와!
하재상 몸에 도청장치
송현덕의 각.
야! 위치 추적기!
있어요.
아,
GPS 제대로 달았네요.
하재상 완전 이거 벙찔 겁니다.
야!
이거 뭐
아니, 그렇죠.
내부에 고발 있는 것도 아니고.
아니, 지금 하재상 선수 그 머리에 뭘 달았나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읽죠?
이게 최용화 선수가 한번 당했었던 전략이기 때문에 확실히 의식하고 있는 모습이네요.
예?
근데 이거 하재상 선수가 경기 시작 전에 잠깐 눈이 마주쳤는데 웃었거든요.
알고 준비하고 있어요.
아마 이거에 대한 자신감을 갖고 있었던 선수 같아서 이후의 운영도 한번 지켜봐야 할 것 같아요.
예. 두기. 이제 추적자가 나옵니다.
광전사 빠지고 모선핵 안 찍었거든요.
어나. 예.
탐사정 점사해주면 광전사 바로 또 달려요.
그렇죠. 문 열어줬어요?
또 빼고.
아, 그러니까 약간 욕심이 있는 게 송현덕 선수가 이건 컨트롤러 맞고 광자사 하나를 상대 본진에 난입시키고 싶었던 마음이 있었나 봅니다.
예. 예, 세 개나.
근데 그 욕심이 화를 약간 좀 부르고 있죠?
예.
이러면 하재상 선수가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그렇죠. 세 개나 끊어줬죠.
그냥 송현덕 선수가 심플하게 생각해서 이거 그냥 깔끔하게 맞고 바로 역습 가면서 관문 장악했을 건데 약간 이제 욕심 부린 게 이게 또 경기를 <laughs> 미궁 속으로 또 빠지게 만드는 거거든요?
예. 아, 이거 하나가, 지금 광전사 하나가 지금 어떤 생각을 한 거죠?
보통 이 선수들의 경기를 보면
건싸움.
예.
아, 이 판단은 누가 좋았다가 나오는데
자, 이거
예.
몰라요, 이거 일단.
지금 이 선수들 경기 보면 누가 좋았다라고 말하면 바로 반전이 생겨요.
자, 그래도 자, 근데 저거 끝까지 추격하면 이게 오히려 하재상 선수가 이거 쫓아가느라 또 시간 걸리거든요?
그렇죠. 예.
그리고 이거 차원관문 업그레이드가 송현덕이 더 빨라요.
오, 왠지 좀 빨간색 추적자가 좀 더 빠른 느낌.
이거 아마 와우
예. 예.
런닝맨인데요.
하시는 분들은 좀 익숙한 장면일 것 같은데,
왠지.
탐사정 나와 감싸러 갑니다.
자, 무적 성기사를 쫓아가는 약간 그런 느낌의.
아! 일콘 동원.
아, 근데 이것만으로 하재상 선수도 손해거든요?
그렇죠.
하재상 선수,
하나.
이걸 전멸시켜야 돼요.
아, 이거 너무 손해인데요.
예.
그리고 송현덕 선수는 이거 압박만 해주고 바로 3차원 가면
또 추격전.
예.
공격 준비.
자, 또 뛰어!
이거 또
아니,
뛰어!
추격전.
달려!
선수들이 스타트에서 런닝맨 하고 있어요.
달려! 또 달려!
이거 이름표 뗐는데요.
예. 그렇죠. 하나 등 잡혔죠.
다시 쫓아가!
예, 여기 또 하나 왔습니다.
아, 이름표 또 때려갑니다.
쫓아가!
예, 이름표 여기다
아,
입고 막고, 예!
떼나요?
송현덕!
예, 길마!
아, 송현덕,
화려한 플레이는
송현덕 화끈해요.
아,
세계에서 제일 화려해요, 송현덕!
진짜 잘하네요.
그렇죠.
아,
아, 벚꽃 같은 플레이.
항상 그 꽃무늬 막 남방 이룰 것 같은 그런 느낌의 항상 마음만은 하와이 송현덕!
예, 그렇죠. 예, 봄바람에 날리는 벚꽃 같은 플레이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죠, 봄 같은 선수!
이제 추적자 지킵니다.
야, 봄엔 역시 송현덕이에요.
봄이 오면 송현덕
아,
예, 송현덕 봄의 남자.
강해져요. 야, 정말 네, 꽃가루 흩날리는 것처럼
들어갑니다.
예, 그렇죠.
송현덕 선수가 꽃잎 흩날리는 그 느낌처럼 꽃이 필 때 송현덕이 강해집니다.
야, 벚꽃놀이 제대로 하고 있습니다. 예, 바로 가서 정리.
야, 꽃보다 현덕 완전 진짜.
예, 살아있는 꽃이에요.
네.
봄바람 휘날리고 있죠.
예, 여기서 자, 비가
아, 이거 추가 소환 싸우면 안 됩니다.
추적자가 추가로 안 나와요.
예, 와, 여기서
단단한 하재상을 제대로 잡아내네요.
그렇습니다.
예, 치즈.
GG.
화려한 엔딩으로 경기를 끝마치는 송현덕 선수입니다.
거의 터미네이터 2 그거 엔딩 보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탄탄했던 그 터미네이터도 용광로 속에 들어가 버리니까 녹아버렸잖아요.
녹죠.
지금 송현덕이 밀어버렸습니다.
정말 뜨겁습니다. 지금 송현덕은요.
그리고 터미네이터 I'll be back 외치며 결국 따봉 하나 남기고 사라질 수밖에 없었죠.
예. 그렇죠. 다음 시즌 기약하며 오늘 송현덕 선수의 화려한 플레이. 오늘 자신감이 넘쳤습니다. 이 전성기 때 그 포스, 2012년 때 그 화려함의 대명사 송현덕 선수를 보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아니, 3년 만이에요.
1세트부터 3세트까지 경기력 판짜기 자체가 정말 좋았고 2세트는 정말 불리했던 상황도 판단으로 해서 역전을 할 뻔했잖아요.
예. 그렇죠.
4세트에서는 판짜기보다는 상대방의 빌드를 예측을 하면서 바로 정찰을 해주고 또 그에 맞춘 맞춤 플레이 정말 깔끔했습니다.
예. 지난 시즌 16강에서 아쉽게 탈락한 하재상 선수, 오늘 난적 송현덕 선수를 만나서 아쉽게 패배하고 탈락을 했습니다.
네. 이게 분위기가 정말 묘한 게 어제까지만 하더라도 승자 예측에서 오히려 하재상 선수의 승리 예상을 더 많은 분들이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뭐 예선전 이런 것들의 경기 결과가 워낙 좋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최근에 소식이 없었던 송현덕 선수에 비해선 경기력이 훨씬 더 좋을 거라 이런 예상들이 있었는데 진짜 다전제는 모르네요.
네. 그렇죠.
이건 해봐야 아는 것 같습니다.
아, 다전제 그 수정탑판의 그 심리전과 그리고 상대를 찍어 누르는 강한 힘, 송현덕 선수, 이 꽃보다 현덕이에요.
확실히 이 선수가 기세를 타니까 막아낼 재간이 없네요.
예. 아, 오늘 진짜 놀랐습니다. 이 화려한 플레이를 보여준 송현덕 선수. 코드 S 이게 몇 년 만인가요? 제가 기억하기로는 2012년 마지막 시즌으로 기억하는데 3년 만에 코드 S에 올라간 송현덕 선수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송현덕 선수 드디어 올라왔습니다. 화려한 부활, 꽃 같은 플레이를 보여주면서 송현덕 선수 올라갔어요. 코드 S에 오랜만에 온 소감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네, 너무 오랜만에 진출해서 되게 경기하기 전, 오기 전에 되게 설레고 긴장도 많이 되고 걱정도 많이 됐는데 오늘 노력한 그 보람이 있는 것 같고 경기가 좀 잘 풀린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정말 화려한 플레이도 많이 보여주긴 했는데 제가 봤을 때 오늘 송현덕 선수 다전제의 핵심은 수정탑이었던 것 같아요. 몰래 수정탑. 이게 허허실실 작전으로 어떨 땐 진짜였고 어떨 땐 가짜였는데 이게 원래 준비된 그런 작전이었나요?
네, 그 다전제이기 때문에 판짜기 위주로 그 연습을 했고 그 상대의 심리를 그 계속 말리게 해서 그 하는 게 이번에 컨셉이었어요.
그 3세트에서 정말 빠른 510보다 빠른 예언자를 들어갔잖아요. 그 빌드를 프로토스가 깔끔하게 막아내려면 어떤 빌드를 하는 게 제일 최고의 선택인가요?
일단 그 정찰을 바로 당하면은 일단 추적자 그냥 증폭해서 두 마리 빨리 뽑는 게 제일 좋은 것 같고 그 등잔 밑이 어둡다를 이용해서 거기다 네, 지었습니다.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오늘 한번 졌던 경기, 그 경기도 약간 그 암흑기사 타이밍이 늦어지게 되면서 이길 뻔했던 경기 역전이 될 것 같았다가 좀 애매한 그 암흑기사의 그런 그 운명이 있었어요. 그때도 이제 약간 그 표정을 좀 이제 좀 허탈한 웃음 이런 것들을 보여줬었는데 그 경기는 좀 어떻게 보시나요? 전반적으로?
일단 상대가 뭐 할지 생각 많이 신경 안 쓰고 제가 준비해온 빌드 일단 썼고 상대도 약간 비슷한 빌드라서 센스 싸움이었던 것 같은데 옵저버 나오면서 이겼다고 생각했는데 너무 긴장해가지고 좀 우왕좌왕했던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저 딱 마지막 저는
네. 아, 많이 하세요. 괜찮아요. 예, 괜찮아요.
마지막 경기 그때 관문 타이밍도 빨랐고 거의 이거 상대가 이렇게 전진 관문을 할 거라는 걸 알고 있는 것처럼 정말 맞추는 플레이로 나왔었는데 그걸 어느 정도 예측을 하셨나요? 지금 딱 상대가 좀 전진 관문을 할 타이밍이다 이런 예측이 있었나요?
뭐 저는 안 할 것 같긴 했는데 이영섭 감독님이 할 것 같다고 해서
오!
야, 이영석 감독이.
예측 그래서 뭐 그 빌드를 한 건 아닌데 원래 준비했던 빌드 자체가 못 봐도 어차피 제가 좋은 그런 11관문이라서 따로 준비한 게 있었는데 전진관문 써주셔서 더 저한테 좋게 됐던 것 같아요.
예. 야. 아, 대박이네요. 제갈형섭. 예, 전략의 아버지.
와, 좋았습니다. 근데 송현덕 선수 최근까지만 해도 기복이 정말 심한 선수로 유명하잖아요. 단기 토너먼트에서 기세를 타면 우승까지 하고 기세를 못 탔을 때는 오픈 브라켓에서도 떨어지는 모습을 많이 보여줬는데 최근에는 기복 같은 게 많이 없어지고 컨디션이 많이 상승했나요?
여전히 기복이 좀 심한 것 같고 그거를 극복하려고 예전보다 연습량을 많이 늘리고 있고요.
네.
그래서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유독 이 봄에 강한 인상을 좀 많이 심어줬었는데 코드 S 이제 올라가 경기 펼칩니다. 이 강남 스튜디오에서 직접 해보니까 어떠세요? 잘 될 것 같습니까?
약간 그 지역을 많이 탔잖아요, 예전에도.
예, 저 신도림의 황제였잖아요.
여기는 어떤가요? 본인이 생각했을 때.
예.
여기 옛날 GOMTV 스튜디오만 가보고 여긴 처음 와봤는데 되게 깨끗하고 좋은 것 같고 네, 느낌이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느낌 좋아요? 예, 그럼 박진영에서도 마음에 들어요?
진영이 네, 좋아하는 동생이라서 네, 오랜만에 보니까 반갑더라고요.
예. 아, 예.
굉장히 오랜만에 봤어요.
아, 오랜만에 보고. 그러면요, 끝으로 기다려준 팬분들에게 이번 시즌 각오 한 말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좀 성적도 많이 못 내고 주춤할 때마다 항상 똑같은 자리에서 계속 응원해 주셔서 계속 더 열심히 이렇게 동기부여가 되는 것 같고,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만 응원해 주시면 좀 더 나은 모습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코드 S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송현덕 선수가 하재상 선수를 누르고 코드 S 입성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오늘 프프전 경기가 있었고 이제 마지막으로 저프전 경기가 기다리고 있죠. 김민철 선수와 장현우 선수의 대결인데 최근에 장현우 선수가 좀 인상적인 모습을 프로리그 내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뭐 세레머니상도 받았고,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게임을 이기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가장 잘 읽혀지는 선수인데, 근데 이제 좀 성적은 좀 아쉬웠거든요.
예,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찌 보면 남아있는 기회라고 할 수 있는 이 GSL에서 장현우 선수의 이제 마지막 불꽃 한번 또 봐야 되겠죠.
네. 단단한 김민철과 장현우 선수의 매치 잠시 후에 함께하겠습니다.
Blind eye looking at the pictures of my lies, never gonna fix her when I'm gone, when I'm gone. I couldn't tell you about the right or wrong. I couldn't tell you about the right or wrong.